어, 저희 협동조합은 예술인 협동조합입니다. 예술인들은 사실 그 사회에서 취한 위치가 좀 다릅니다. 일반적인 그 근로자들도 아니고 대부분 뭐 사업자가 있는 것들도 아니고, 그리고 예술 활동을 한다는 것이 바로 소득에 연결되는 것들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예술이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기 삶을 풍성하게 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스마트협동조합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서인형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 십 년 동안 협동조합 관련된 교육 컨설팅을 하면서 협동조합 분야에서 활동들을 좀 했습니다. 협동조합이라고 얘기하는 법인이 우리 사회에 꽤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제가 뭐 교육하고 컨설팅을 쭉 하면서 보니까 이 예술인 협동조합이라고 얘기하는 이 영역이 필요한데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벨기에 스마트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벨기에 스마트 협동조합이 천구백구십 년대에 예술인들의 사회안전망을 만들기 위해서 어, 벨기에에서 만든 거였습니다. 저희는 거의 이 모델들을 보고 연구 모임도 만들고 이천십팔 년도에 예술인들과의 활동들을 좀 하고 이천십구 년도에 연구 보고도 좀 하고 incubating도 좀 하고 그 결과로 이제 이천이십 년에 만들게 됐습니다. 예술인들의 어려움은 사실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아주 일부를 제외하고는 활동은, 음, 젊을 때 시작하는데 그거에 관련된 돈이 들어오는 걸 이제 시간이 걸려서 나중에 들어오는 거라서 그 갭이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거고, 그러면서 많이 중간에 그만두고 다른 일들을 하게 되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전시를 하거나 공연을 하거나 이런 걸 할 때 뭐 아주 큰 돈은 아니지만 잠시 돈이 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뭐 대관을 할 때 계약금들이 좀 필요하거나 아니면 뭐, 어, 장비의 부수 시설들이 좀 필요하거나 이런 비용들이 좀 필요한데, 뭐 돈은 지금 들어가는데 사실은 돈은 전시 후에 판매해서 들어오고 공연 후에 공연 수입을 통해서 들어오고, 돈은 지금 필요하지만 나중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 갭들을 해결하자고 예술인 프로젝트 준비 대출 이런 이름으로 대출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생활 지원의 영역이겠죠. 이게 이제 조금 더 확대되면 사회주택, 이제 사회주택도 지금 계속 줄어드는데 사회주택들 입주 지원들, 그 정보들을 저 예술인 조합들의 조합원들에게 알려서, 어, 입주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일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사회안전망은 대표적으로 이제 사대보험 이런 것들을 들 수 있는데, 예술인들은 이 사대보험의 열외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는 사실은 산업, 그 산재보험에 관련된 겁니다.
뭐 배우들이 활동을 하다가 뭐 예를 들면 말 타다가 낙마하는 경우들도 있고, 스태프들은 장비나 이런 걸 설치하다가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는데, 산재보험이 아마 지금 임의가입일 겁니다. 이런 사적인 사회 안전망들을 만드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고 필요한 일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거의 일환으로 우리 이제 하고 있는 일들이 예술인 고용보험의 사무대행을 우리가 하고 있기도 하고요. 우리가 하는 건 기본적으로 어떤 거라고 생각하냐면요. 예술인들이 이제 예술 활동을 하기 위해서 사실은 본인이 잘하는 건 자기 예술 활동이잖아요. 나머지들은 모든 사람이 슈퍼맨이 아니기 때문에 다 잘할 수 없거든요. 우리 일반인들도 사실은 회사에 다니면 자기 어떤 업무를 잘하는 거지, 나머지 뭐 직원들은 회사의 다른 조직, 이 조직원들이 해주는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예술인이 자기가 잘하는 예술 활동을 하고 그 밖에 나머지 것들은 협동조합에서 조달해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궁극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공간이 필요하면 공간도 뭐 협동조합에서 만들거나 아니면 대여해서 빌려주는 구조, 또는 뭐 장비들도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거고요. 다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조달하는 것, 뭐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고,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었느냐 하면요, 연극을 하는데 바이올린을 켜는 분이 필요했습니다. 전 바이올리니스트가. 그런데 사실 뭐 아시다시피 이 같은 장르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잘 모이지만 다른 장르에 있는 사람들을 잘 알거나 이런 건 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예술인들도 이제 집단들이 모이는 거 보면 자기 장르들끼리 이렇게 집단들이 모입니다. 이 다른 장르에 있는 사람들을 구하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고 이제 저희 협동조합이 연락이 와서, 우리 협동조합은 이제 여러 장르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바이올리니스트가 필요하다고 해서 바로 연결해가지고 진행했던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예술인이 자기들의 본연의 활동을 하는데 자기들이 가지고 있지 못한 필요한 것들을, 그걸 협동조합이 얘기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면 직접 드리고 없는 건 조달해서 드리는 이런 구조들이 좀 필요한 거고요. 서울시에서 사회적 경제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저희가 우수해서 준 게 아니라 앞으로 우수해져라 이래서 줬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보다는 좀 더 예술인들에게 기여할 수 있는 협동조합이 됐으면 좋겠고, 그걸 통해서 예술인들이 사회에 좀 더 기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사회가 예술인들의 가치를 좀 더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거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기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